오늘은 음료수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 자, 넣어주고 시깃시깃 해줍니다. 손가락으로. 으깨. 으깨야 돼. 으깨. 이거 그거 같은데, 그 뭐였더라? 그 파란색 자들하고 막 젤리 같은 거 넣는 거 있잖아요. 그거 같은데. 어, 너무 이쁘다. 예쁘다. 진한 것도 조금만 넣어볼까요? 이 정도면? 자, 좀 뜯어왔어요. 제발. 어, 카메라에는 좀 진하게 보이네. 더 연해졌어요. 왜 이러는 거야? 좀 되라고. 근데 실, 실제 이거 진짜 이쁜데? 어? 진짜 이쁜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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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많이 넣을게요. 좀 이따 이따 한 개 이렇게 생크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생크림을 만들 겁니다, 여러분. 생크림은 밥, 밥이나 이런 거 만들 때 휴지에다가 막 물에다가 그런 거 섞어가지고 점토같이 그런 거 만들잖아요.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? Let's get it. 이걸로 되려나? 안 되네. 물 떠올게요. 아빠 방금 왔다가 갔어요. 진짜 오지 말라고. 예뻐 예뻐 예뻐. 우리야. 이런 느낌으로. 자, 이제 모양을 잡아볼게요.
안 돼. 안 돼. 음료수가 아니고 죽이 된 것 같아. 이 정도면 괜찮아. 이 정도면 괜찮다. 괜찮아. 닝닝닝. 좀 딱딱하게 물을 짜면서 만들어야 되겠어. 요. 소금 찹찹 뿌리는 표. 이제 여기 좀 점토같이 됐어요. 이거를 좀, 좀 뭐야, 살짝 뚜껑같이 안 빠지게 둔하게 만들어가지고 최대한 이 정도 이렇게 해서 한 개 녹임. 여러분, 제 방 바로 앞에가 주방이에요. 그래서 아빠가 방금 주방 불 끄러 간 거예요. 어, 왜 안 돼? 한 개 이렇게 큰 걸 올려두고 초코가루 살짝 뿌릴까요? 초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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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코. 이 정도만.
이거 말고 이 중에서 제일 이쁜 장미꽃. 그 빨대도 필요할 것 같아요, 뭔가. 자, 일단 다 만들었으니까 시럽을 뿌려 뿌려주고 기다려. 제 손 힘듭니다. 좋아세요. 아니, 나는 분명 딸기나 오렌지를 만들어 놓고 저당 처음 보네. 맛있겠다. 여러분, 소리 할 때 좀 이상할 수도 있어요. 현타 와요. 장미꽃! 장미꽃! 맛있네요. 뭐지? 물론 아, 이거 스티커였구나. 미안해, 토끼야. 이거 근데 음식은 제대로 만들었어요. 응, 쿠키, 쿠키였어. 생크림 아니고 쿠키였어요. 뭐야, 물이 짰죠? 물 나오자 물. 근데 빨아들일 수가 있어. 이렇게. 한번 섞어볼 거예요. 밑에 밑에 휴지가 너무 많아요. 아, 근데 얘한테 부족하면 좀 걱정이 된다.